혹시 학창시절에 그런 친구 없었나요? 그 친구가 필기해놓으면 그 노트 딱 빌려서 벼락치기를 하는데 오히려 노트 주인보다 빌려간 그 친구가 더 시험 잘 보는 그런 거예요. 참 재수없긴 한데 참 영리하다고 생각되긴 하는데요. 사실 제가 그랬었습니다. 이 브랜드 역시도 누가 고심고심해서 매장 차려놓으면요, 바로 그 옆에 딱 차려놓고 가격을 30% 낮춰서 팔았어요. 이미 수요 있는 곳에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몰렸겠죠. 상권 분석도 할 필요도 없고 옆에 차려면 되니까 개꿀 아닌가요? 이 브랜드는요, 이 전략을 통해 성공적으로 초기 시장에 진입해서 2021년도 기준에 무려 3,500점을 돌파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어요. 이렇게 좋은 커피를 싸게 팔겠다 외쳐서 성공한 이 브랜드가요, 최근에는 폐점이 이어진다는 뉴스를 접했어요. 2019년까지 폐점 1%를 유지하다가 2020년도에는 2.8%, 2021년도에는 2.9%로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라고 해요. 그토록 잘 나가던 이 브랜드의 폐점이 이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전 궁금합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네, 한때 스타벅스를 넘봤던 커피 브랜드 이디야 커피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영상 5개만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구독자가 약 200명 정도 달성을 했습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궁금하신 브랜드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디야는요, 2001년에 시작한 중앙대학교점을 시작으로 빠르게 성장해서 2003년 100호점을 돌파했고 2010년에는 커피 전문점 최초로 400호점을 오픈했습니다. 2021년 기준 3,500점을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3,500점이면 얼마나 많은 걸까요? 당연히 스타벅스 하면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저 와이프가 서울시청 쪽에서 일하는데요. 그 근처에 보면 스타벅스만 진짜 최소 한 5개 매장이 몰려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스타벅스 매장이 전국에 몇 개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2023년도 기준으로 1,700개 매장 수라고 해요. 이디야 커피가 얼마나 많은 매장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은 느낌이 오시겠죠? 거의 2배에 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다 아는 그 스타벅스도 위기가 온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구독해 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디야 커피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성공하고 또 위기라고 이야기가 들리는 걸까요? 먼저 이디야의 성공 전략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설명드려볼게요. 이디야 커피는 소위 me too 전략을 취했는데요. 스타벅스 매장 바로 옆에 매장을 차리는 거예요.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고객이 많이 유인되는 거죠. 특히 스타벅스 매장이 붐벼서 못 들어가는 시간대에 넘치는 수요를 노리는 전략을 취했다고 해요. 근데요, 아마 어떤 분들은 이디야가 저가 커피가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요. 네, 사실 당시에는 그랬어요. 스타벅스가 4,000원대고 이디야가 당시에 한 2,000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상대적으로 매우 저렴했죠. 자, 여기서 이디야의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이디야 커피는 저가 커피로 우리 머릿속에 자리를 잡았어요. 스타벅스 가기에는 좀 비싸다고 느꼈던 고객들이 이디야 커피로 몰렸던 거죠. 저렴한 커피는 이디야, 이렇게 자리매김한 건데요. 이를 포지셔닝 전략이라고 합니다.
제가 공부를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그 공부할 때 스타벅스는 좀 사치고 눈치 안 보고 저렴한 가격에 공부까지 할 수 있는 곳이 이디야 커피였어요. 근데 요즘 저렴한 커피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당연히 메가커피, 또 최근에 필리핀 기업에 매각된 컴포즈 커피 등이 있죠. 즉 저가 커피라는 뾰족한 포지셔닝으로 들어갔던 이디야 커피가요, 다른 저가 커피 브랜드들이 생겨나면서 그 입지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실제로 아메리카노 기준 스타벅스는 4,500원, 이디야 커피는 3,200원, 메가커피와 컴포즈는 2,000원대로 포지셔닝 되어 있더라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위기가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저도 이디야는 보이면 가는 곳이지 굳이 찾아가는 곳은 아니게 된 것 같아요. 과연 이디야 커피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는 식품업계의 치트키로 통하는 변우석님을 모델로 쓰고 있더라고요. 변우석님은 배스킨라빈스의 우석이도 외계인 아이스크림 출시 한 달 만에 약 130만 개를 팔았고요. 또한 모델로 활동한 팔도 비빔면은 출시 5일 만에 판매량 100만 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과연 변우석 효과는 이디야에도 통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오늘은 저가 포지셔닝으로 성공했지만 이제는 본의 아니게 더 이상 저가가 아니게 된 커피 브랜드 이디야 커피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그 많은 3,500개의 매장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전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가감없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브랜드 스타벅스의 위기에 대해 다뤄볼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마케터가 아닙니다. 마케팅에 미친 사업가입니다. 컷.